여러분들은 혹시 지금 외로우신가요? 혹은 요즘 따라 뭔가 우울하고 기분이 다운되어 있는 날이 많으신가요? 연구자들은 우울과 외로움이 함께 작용해 사회적 지지를 밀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우선 우울한 사람들은 일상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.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불만스러운 부분에 대해 더 많이 불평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수단으로 유머를 사용하는 능력이 약합니다. 그래서 이들은 스트레스를 높이는 쪽으로 행동해 상황을 악화시킵니다. 이는 공감을 잘해주는 친구들도 결국에는 지치고 지루해할 수 있게 만듭니다. 친구들은 상대방을 지지하고 도와주기 위해 노력하지만 반복적으로 비관적인 주제를 꺼내는 사람에게 지쳐서 결국에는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. 외로움을 느끼는 학생들은 사회적으로 더 활발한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더 많은 긴장, 우울함, 그리고 타인을 비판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들은 대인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자주 자기 탓으로 돌리며 자기 파괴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외로운 사람들은 고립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모임에 참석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대신 폭식, 약물 복용 등 역효과를 낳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는 외로움을 해소하려는 방식으로 선택되지만 실제로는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외로운 사람들은 자신을 덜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혼잣말을 하거나 대화 주제를 너무 자주 바꾸거나 상대방에게 질문을 적게 하거나 부적절한 자기 노출을 많이 하는 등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행동은 외로운 사람들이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불안을 느끼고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사람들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 대해 현실적이지 않게 높은 기대치를 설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들은 다른 사람과 대화한 후에 자신과 상대를 더 부정적으로 평가하며 상대를 다시 만나는데 관심을 덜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실수를 저질렀다고 느끼며 대화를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지속되는 악순환에 빠졌을 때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? 가장 먼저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하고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자신에게 주문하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낙관적인 마인드셋을 갖고 스트레스와 마주하는 것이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. 상황의 밝은 면을 볼 가능성은 우울할 때 낮을 수도 있지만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방금 논한 연구에서는 하지 말아야 할 몇 가지 행동들을 제안합니다. 다른 사람들을 피하려고 하지 않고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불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대신 관심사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좀 더 능동적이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해보세요. 친구나 동료들과 함께하는 활동이나 운동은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헬스나 필라테스와 같은 몸을 움직이는 활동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친구나 동료들과 공통 관심사를 발견하고 그들의 장점에 반응하며 유용한 자원과 정보를 제공해주면 그들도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외로움과 우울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와 외로움을 떨쳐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몇 가지에 대해 말해보았는데요. 혹시 최근에 외로움을 타거나 우울한 기분을 느꼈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통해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